전역했습니다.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우와, 쉬운데? 또. 아, 맞다. 무적 아니지? 우후! 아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때리면 잡는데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. 얘 금방 잡던데? 됐다, 봐봐. 궁 최대한 채워줘. 한 대 싸게 먹힌 거야. 우후! 나가! 궁극기! 아니야. 깰 수 있어, 그래도.
안녕하세요.
뭐예요? 피노키오? 아, 미친. 무슨 모자에서 총알이 나와요. 모자 가져와. 피노키오 가져와. 피노키오 들어가. 빠르게 변신. 오호! 오케이, 피노키오 들어가. 너 들어가 임마. 깜짝이야, 씨. 이거 뭐임? 이게 뭐임? 왜인지 일단 피해야 될 것 같음. 야호! 뿡. 나가! 야, 피해 이렇게 했다. 간만인데? 어제 했을 때 하나 그렇게 깬 것 같은데. 요란법석 대소동. 아. 아. 이거 오케이 함? 아, 오케이. 무빙을 봐야 되는구나. 오케이. 하는 법은 알았어. 오호! 그래서 네가 뭘 할 수 있지? 그럼, 잠깐. 아, 얘가 얘였어? 나 이거 좀 본 것 같음. 트레일러에서. 머리! <laughs> 궁 쓸 때 무적이 아니에요. 궁극기. 궁 쓰면 약간 무적 타임 좀 주면 안 되나? 궁 쓰고 풀리면 바로 죽네 그냥. 아래 깔려있으니까. 오호! 요호! 핑크풍선 터트려야 되는 건 아는데 쉽지 않다. 잡은 거야? 아닌데? 노아웃이 아닌데? 아, 진짜 개너무하다. 오케이. 요호! <laughs> 아, 잡았다. 다음 거 마지막, 진짜 마지막.
끝난 게 아니야? 패턴이 왜 이리 많아요? 진짜 겁나게 뻘렁하네 뻘렁. 피할 게 많아, 피할 게 많아. 아, 피할 게 너무 많아. 오, 피할 게 너무 많아. 와. 아, 말 패턴이었지? 아, 기회 깔렸어. 아, 아, 오케이 오케이, 차라리. 아, 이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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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이 안 보여요. 공이 안 보인다고요. 밖에 배경에 흰색이 있잖아요. 왼쪽 뒤에. 왼쪽 뒷배경에 흰 색깔이 있어요. 어떻게 피하라는 거예요? 근데 이 게임 중요한 거 패턴을 빨리 넘겨야 돼. 이 초반 억까 패턴 때, 초반 때 패턴을 빨리 체력을 아끼고 후반 그 억까 패턴을 견뎌야 되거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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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부릅뜨고 있습니다 지금. 아이작 할 때만큼 지금 탄막 슈팅 다 보고 있어요 지금. 자, 그 새끼 나옵니다 이제. 그 새끼. 그 새끼 대비 존나 세게 쏘기. 존나 쏘다가 뒤에 쏴주고 점프 한번 해줘서 위치 바꾸고 그 새끼 대비. 야, 풍선공이 안 나왔을 때는 뭐 때리는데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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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존나 유치한 새끼. 아, 저 유치한 새끼 저거. 집안 존나게 때리지 그냥.